해필의 하루! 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 두 가지를 한번 같이 리뷰를 해볼까 해요. 한 영상에서 함께 다루려는 이유는 제가 이 영화들을 좋게 본 이유가 나름 겹치기 때문인데요. 그것은 바로 음악 오에스티도 좋고 작품 내에 음악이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는 것이 아, 이건 또 우연 아닌 우연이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네. 해피엔드랑 씨너스 죄인들인데요. 사실 해피엔드는 <laughs> 개봉한 지 좀 됐잖아요. 그리고 제가 리뷰를 찍어온다 찍어온다 했는데 뭔가 또 이렇다게 막 이렇게 그게 안 되고 어쩌저쩌 미뤄가지고 이제 갖고 오는 거지만 최근에 십만 관객 달성해가지고 저기 버터 감자 듀오가 다시 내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못 가지만 너무 재밌겠다. 씨너스는 사실 미국에서부터 이미 엄청나게 호평을 받고 있었더라서 어, 어쩔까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다들 엄지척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두 작품을 모두 극장에서 볼 수 있었으니 얼마나 행운인가. 일단 첫 번째는 소라 네오 감독의 해피엔드인데, 근데 왜 자꾸 네오 소라 감독이라고 하는 거야? 일본인들은 성부터 부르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시놉시스는요.
음악에 빠진 고등학생 유타와 코우는 친구들과 함께 자유로운 나날을 보낸다. 동아리방을 찾아 늦은 밤 학교에 잠입한 그들은 교장 나가이의 고급 차량에 발칙한 장난을 치고 분노한 학교는 에이아이 감시 체제를 도입한다.
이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놉만 놓고 보면 뭔가 에스에프 장르의 냄새가 물씬 나지 않으세요? 근미래를 배경으로 했다고도 하니까 저는 약간 이제 자유로운 청춘들이 이 무자비하게 발전한 과학 기술들과 냉혹한 현실 사이에서 고통받고 그 사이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쟁하고 사랑하고 쟁취해내고 막 이런 이야기를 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 뭐 에이아이나 과학기술이나 뭐 이런 에스에프적인 존재감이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시놉시스에 나오는 그 에이아이 감시체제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영화에서 만든 가상의 설정인데 파놉티라고 학교 곳곳에 있는 씨씨티비가 학생들의 얼굴을 감지하면서 만약 불량하거나 교칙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 바로 중앙 모니터에 딱 띄워놓고 벌점을 때리는, 그러니까 일명 자동 벌점 인식 시스템 정도로 저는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설정이 뭔가 전체적인 이야기에 엄청 많이 좌지우지할 줄 알았는데 아, 크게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설정은 그냥 이 이야기의 갈등의 시발점일 뿐이지 않을까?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씨씨티비로 학생들을 일거수일투족 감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학교라는 공간에서 승인되어질 수 있었는지 그거가 의문이었는데, 아, 이 작품 속의 미래 일본이 약간 혼돈의 카오스인 것 같아. 지금보다 물질주의가 만연하고 막 공직자들은 막 공개적인 곳에서 혐오 발언도 아무렇지 않게 하고 굉장히 노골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도 뭔가 막 단속, 뭐, 뭐, 뭐 깔끔한 환경 만들기 이런 명목하에 그런 거를 실행할 수 있었던 것이겠죠? 그래? 근데 또 물론 다 그렇지만은 또 않은 것 같은 게 어, 그런 어떤 감시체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학생들 집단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학교의 부조리함에 대립하는 사람들이 바로 곧바로 사회에서도 움직임을 뭔가 나타내는 듯이 그려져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다이렉트로 연결된다. 그래서 초중반까지는 아 이거 청춘 우정 드라마인 줄 알았는데 그냥 그걸 소재로 한 사회 비판물인가? 막 이렇게 했는데 그건 또 아니야. 아니, 뭐지? 그러니까 결말까지 보고 나면 정말 기승전 우정이긴 했거든요. 제, 제 생각에는. 어떤 평론가분은 이 영화를 두고 이십일 세기 태풍클럽이라고도 하셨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혼란한 거구나 <laughs> 싶고. 네, 아무튼 각설하고 해피엔드의 포인트를 한번 이제 나열을 해보겠는데, 첫 번째, 다양한 인종, 다양한 계급의 캐릭터가 나온다. 일단 그 주인공 내 음악 감상 동아리 멤버들부터 저기 미국 혼혈, 대만 혼혈, 재일동포 이렇게 되게 다양해요. 근데 저는 뭐랄까 약간 일본이라는 나라가 아직까지 대외적으로 좀, 좀 은근히 보수적이라는 인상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막 번쩍번쩍한 디제잉에서 막 미성년자 애들은 막 이렇게 여러 인종의 학생들이 춤추고 하는 씬이 담기는 그 자체만으로도 일단 되게 흥미롭고 신박하다고 느껴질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극이 진행이 될수록 각 캐릭터들이 어, 자기와 관련된 이른바 자기 환경이라든지 배경이라든지 그런 이야기들을 꺼내놓는데 어, 원래 청춘물의 감성이지 않나요? 그런 게 약간 뭔가 친구에게 자기 이야기를 털어놓으면서 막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같이 이겨내보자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약간 cheer up 하는 분위기. 학창 시절의 친구들은 사회의 친구들과 다르잖아요. 환경이 달라도 뭐 집안 사정이 어쨌든 저쨌든 학교라는 <laughs> 다 같이 어찌 보면 일정 시간 동안 고립돼 있어야 되는 그 공간에서 조그만한 것이라도 공통점이 생기면 금세 친해질 수 있잖아요. 뭐 취향이라든지 유머 코드라든지 하다못해 같은 아이템 같은 이런 조그마하고 어떻게 보면 원초적인 것들로 인해서 되게 연결되기가 쉬운 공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서로를 어, 재지 않고 평가하지 않고 그냥 진짜 인간 자체로만 바라보게 되는, 그렇기 때문에 청춘물에 대한 니즈가 지금까지도 끊이지 않는 게 아닐까요? 다들 그 시절을 그리워하는 거야. 하지만 지금은 그때 같은 친구를 사귈 수 없고 그때처럼 때묻지 않은 순수함과 순진함을 돌려받을 수 없으니까. 일단 주인공 듀오 중에 한 명은 완전 부유한 순수 일본인이고 한 명은 재일동포 소시민 계층인데 사이가 극명하잖아요. 그렇게 완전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나름 또 알콩달콩 잘 사귀는 것 같더라고요. 어릴수록 그런 주변의 사정이 우정에 직접적으로 크게 영향을 주진 않는데, 하지만 이들은 이제 고등학생이고 곧 어른이 되어야 할 운명에 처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교의 그런 감시체제라든지 노골적인 뭐 이제 사회의 차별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각자 다르게 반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사회가 망가지고 부러질수록 그 날카로운 단면에 어, 가장 먼저 베일 사람이 이렇게 쫙 나열이 되잖아요. 계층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사회 시스템에 의해서 가장 먼저 피해받고 영향을 받을 사람들이 이제 그 음악 동아리 내에서도 딱 라인이 줄 세워지는 거죠. 그거는 더는 뭐 취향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이런 어떤 요소로 연대할 수 없는 어찌 보면 생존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 거기서 균열이 가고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그 흐름이 마지막에 두 인물들이 다른 길로 아예 딱 걷게 된다는 씬을 엄청 오랫동안 보여주고 그 메시지를 되게 극명하고 직관적으로 그렇지 저렇게 될 수밖에 없겠지, 되게 뭔가 판타지스러운 이 환경에서 오히려 그런 부분은 판타지스럽지 않네라고 신기해하면서 여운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청춘물의 감성은 잃지 않고 다양한 캐릭터들이 신선함을 더해줘서 좋았다. 두 번째, 디스토피아 직전의 세계를 보는 기분이었다. 아까 잠깐 언급을 했지만 여기 작품 속의 일본 개판 오 분 전이거든요. 티비에서 정치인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 아무 뭔가 의식도 없이 개빠은 소리 했다가 막 음식물 맞고, 교장도 아무리 뭐 자기 차를 그렇게 망가뜨려 놓았다 쳐도 그렇게 파놉티콘을 <laughs> 설치한다든지, 막 주인공 듀오가 밤길에 걸어가니까 경찰관이 그 순수 일본인 유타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그 재일동포 코호한테는 막 신분증 내놓으라고 신분증 갖고 오라고 막 이거 곧 하야하게 <laughs> 혁명이 일어나기 전에 어떤 되게 불안정한 사회를 보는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이상한 부분이 있었다면 처음에 어쨌든 근미래 사회고 에스에프적으로 뭔가 되게 발전했다며 구름에다가 전광판 띄우고 차를 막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세워놓을 수 있는 뭐 능력이 있는 세상이야 여기가. 근데도 시민의식이나 상식 수준이 지금보다 더 후퇴한 느낌? 뭔가 진짜 머릿속에 있는 걸 이제 더는 숨기지 않고 다들 입으로 내뱉는 사회가 된 느낌이었어가지고 그건 왜 그럴까? 감독의 의도였겠지만 뭔가 제가 느끼기로는 어떤 그런 기술의 발전과 시민의식이 꼭 비례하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전망, 전망을 <laughs> 그린 것이 아닐까요? 아니 왜냐면 일본인 감독 입장에서 그런 일본 사회를 그려낸다는 게 마냥 또 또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에스에프라고 하기에는 되게 아날로그틱한 장면들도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심지어 지금과 영 다를 것 없는 생활 이미지들이 많아가지고 뭐, 어, 또 어떻게 아름아름 전해 듣기로는 일본 사회 내에서 저기 서양인들에 대한 뭔가 선망이 되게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막 가끔 일본 예능 같은 거 봐도 그런 식으로 막 나오는 것도 많아가지고. 근데 왜 저때 미래의 일본에서는 굳이 순수 일본인만을 저렇게 또 갈라치기를 하고 그 계통만 차별 대우를 하는 것인지. 아무튼 이런저런 부분 때문에 뭐 감독님의 의도가 어쨌는지는 일단 모르는 상태로 봤을 때는 그런 에스에프적인 디테일들은 조금 나는 아쉽다고 느껴졌고요. 그런 게 오히려 이 혼란한 시대상을 더 잘 드러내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사실 마음을 잘 못 정했어요. 내가 이걸 좋아하는 건지 안 좋아하는 건지 호불호에 지금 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악. 주인공네 이 음악 감상 동아리가 디제잉 음악을 좋아하나 봐요. 막 첫 시퀀스부터 막 미성년자인 놈들이 막 몰래 클럽 가려고 막 하고 막 학교 동아리실에 막 그 디제잉, 이거 뭐라 그러죠? 디제잉 기구? 그 세션? <laughs> 아무튼 이런 게 구비되어 있는데 그게 너무 웃기고 사실 저는 그런 전자음악 쪽 잘 모르고 잘 듣지도 않아서 어, 처음에 그런 거 나왔을 때만 해도 그냥 난 잘 감명받진 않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영화에 혼란한 에스에프 향이 살짝 첨가된 그 미래사회 분위기랑 그 음악이 톤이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반복되는 멜로디가 점점점 변형되는 형태로 증폭되어가면서 마지막에 폭발하고 막 이런 식의 구성이 많잖아요. 그게 뭔가 인물들의 감정선과 또 오버랩이 되기도 하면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음알못이라서 그냥 감히 할 수 있는 말인데 그 이 감독님이 사카모토 류이치 그 음악 감독의 아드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미스터 로렌스의 오에스티에서 느꼈던 그 기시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엥? 제가 비록 뭐 어떤 악기인지 어떤 효과인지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묘사해보자면 유리병 속에 얼음들이 찰랑찰랑찰랑 얼음물이 찰랑찰랑 이런 뉘앙스의 그 전자음악 느낌이 있거든요. 비슷해, 둘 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아무튼 어, 청춘들과 잘 어울리더라. 음악이 좋더라. 예. 그래서 결론을 말하자면 거대하고 차가운 에스에프 쓰나미에서 고통받는 청춘들을 기대했지만 음, 어떤 장르적인 디테일을 어, 즐길 수 있다기보단도 그런 삐뚤빼뚤한 현실 속에서도 영차영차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하는 이제 막 병아리 같은 아이들이 서로 살아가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는 게 좋았다. 곧 어른이 될 아이들의 성장통을 보는 느낌인데 그게 이렇게 늦으실까 싶다는 거지. 다음은 라이언 쿠글러 감독의 씨너스입니다. 요즘 시네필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장르 영화 있죠? 시놉시스는
천구백삼십이 년 시카고 갱단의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 미시시피로 돌아온 쌍둥이 형제 스모크와 스택. 큰 돈을 벌기 위해 술집 주크 조인트를 운영하기로 한다. 화려한 오프닝 파티가 열리는 밤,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세미의 노래로 파티의 열기는 점점 뜨거워지고 초대하지 않은 불청객 일행이 찾아오는데.
저 소신 발언하자면요. 처음에 씨너스 볼 생각이 없었어. 아, 이거 포스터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좀 촌스럽지 않아요? 그냥 이거 뭐 하는 영화인지 잘 모르겠지 않아? 그냥 대충 적당한 액션물처럼만 느껴지고 이 씨너스라는 제목도 그냥 Sinners 이렇게 영재로 볼 때는 멋지긴 한데 씨너스, 죄인들 이러니까 뭐 어쩌라는 영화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또 아, 뭐 그런 영화가 또 나오나 보다, 있나 보다. 근데 나는 그냥 그날 패닉해한 스킴이나 봐야지 이러고 있었거든요. 치사의 반응이 반응이 블랙팬서 감독이 또 한 건 했다. 뭐 엔터테인먼트, 액션, 드라마, 서사, 이미 구성, 공포영화 장르물 구성 다 잡았다. 봐야지. <laughs> 이제 주가 오르기 전에 빨리 유튜브 올려야지 하는 마음으로 약간 좀 약간 좀 좀 좀 그냥 대수롭지 않은 마음으로 봤는데 정말 웅장하구나. 여러분 와인 먹을 때 막 바디감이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이거 정말 full body. 정말 모든 게 다, 다 진짜 말 맞다나 모든 게 다 담겨있고 이거 보고 나오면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씨너스의 첫 번째 포인트는 음악인데요. 사실 아까 해피엔드에서는 맨 마지막 키워드로 들어갔었잖아요, 음악이. 근데 여기서는 맨 처음인. 이 이유가 아무래도 여기가 더 음악 비중이 큰 감이 있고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도 동의하실 법한 이 영화의 가장 뭔가 하이라이트라? 하이라이트라고 느꼈다, 그러니까 황홀하다고 느꼈을 만한 씬들이 음악과 굉장히 크게 연관이 있고 아, 이 영화 참 독특하다, 이 영화 감독이 정말 스타일이 뚜렷하다라고 느끼는 지점에서도 항상 음악이 네, 일단 영화 초반에 나왔던 그 전설이라고 하나? 그거부터 한번 읽고 가자면 음악을 통해서 생과 사의 경계를 넘나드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황홀하면 그걸로 악마도 막 소환할 수 있다. 그냥 그거잖아. 진짜 개쩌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면 악마들도 띠용하고 아, 내가 쟤 데리고 가야겠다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갓 성인이 된 듯해 보이는 블루스 음악 지망생인데 달란트가 비록 지금은 소작농이지만 독립해가지고 아, 가수해야 되나 이렇게 좀 자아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의 음악을 기점으로 이제 어둠이 깨어나는 거죠. 사촌형들 클럽 개업식 때 천부적인 재능으로 곧 그 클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취하게 만드는데 그 씬이 과거와 현재, 미래를 넘나드는 그 롱테이크 씬은 단연 이 영화의 가장 어, 맛있는 장면이 아닐까 싶고 같은 멜로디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은근하게 그 약간 옛날에 타악기부터 해가지고 이제 좀 현대 시간 약간 솔자보이에 <laughs> 생각나는 약간 비트까지 깔고 이렇게 하면서 막 넘어가는데 엄청 시각적, 청각적으로 만족감이 들었어가지고 좋았어요. 약간 어, 이 장면을 보기 위해서 내가 이 영화를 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편 되게 또 울컥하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요. 다른 인종들에 비해 특히 흑인들에게는 음악이 큰 의미가 있잖아요. 힙합, 리듬 앤 블루스, 슬픈 역사를 승화해가지고 그걸 음악으로 표현해낸다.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그 씬에서 총망라돼서 은유된 느낌이었거든요. 그 씬을 보고 있노라면 내가 뭔가 명예 흑인이 된 것 같고 Welcome to Black People Parade <laughs> 뭔가 그 현장에 있는 것 같고 그래, 흑인들에게 음악이란 이런 의미지. 그런 간접 경험을 하게 되는 느낌이 와서 좋더라고요. 아, 영화는 사실 이러려고 있는 거지라는 생각도 약간 좀 오버해서 들기도 했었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어떤 액션 씬 같은 데서 나왔던 오에스티들도 되게 <laughs> 흥미로웠던 게 그냥 되게 무난한 그런 음악도 아니고 되게 옛날 막 칠십, 팔십 년대 락밴드들이 했을 법한 그런 <laughs> 은근히 촌스러우면서도 되게 짭짭하게 또 짭짤하게 맛있는 재밌더라고요. 예, 아무튼 오프닝부터 엔딩까지 모든 씬들의 노래가 좋아가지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이 영화가 뱀파이어물이라는 것인데, 바로 이어서 말하는 이유를 설명해드리자면 이제 그 음악 씬에서만 끝났어도 저는 이미 아 영화 잘 봤습니다 이러고 나왔을 텐데, 아니 세미의 음악을 클럽 밖에 있던 사람들도 듣거든요. 그러면서 아, 개쩌는데? 이러면서 <laughs> 클럽에 들어가려고 해요. 근데 입밴. 그들은 백인들이었거든. 당시 시대상 이제 천구백삼십이 년이라고 딱 박아주면서 그걸 고려해본다면 아직까지 그 인종차별이 은근하게 남아있었을 때였고, 아니 심지어 뭐 극중에서 막 백인 전용 화장실 이런 게 아예 대놓고 등장을 하더라고요. 은근하게가 아닌가 봐. 아직도 대놓고인가? 아무튼 그런 시기에 흑인 쌍둥이들이 술집을 열었으니까 다 흑인들만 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와중에 백인들 세 명이 아 노래 개쩌니까 나도 들여보내주시오 하면은 안 들여보내주지. 알고 보니 그들은 인간이 아니었던 거야. 뱀파이어였던 거야. 너무나 개쩌는 음악을 하는 그 세미의 재능에 깜짝 놀래가지고 쟤를 데려가고 싶었던 거지. 쟤를 캐스팅해가고 싶었던 거지. 근데 여러분 뱀파이어 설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마늘을 먹으면 렉 이런다든지 햇빛 받으면 탄다든지 뭐 심장이 말뚝 받는 뭔가 있는데 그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설정이 바로 초대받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 하... 나 이거 왜 이렇게 좋지? 사실 뱀파이어물의 그런 초기 설정들이 뭐 현대물로 오면서 어떤 것만 좀 취사적으로 선택되고 있고 그렇기도 하지만 그 설정들 중에 가장 우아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인간보다 사실 훨씬 우월한 피지컬이잖아요. 그리고 어, 뭐 그걸 사실 허락을 받거니 말거니 그냥 막말로 문 부수면 그냥 들어갈 수도 있는 건데도 뭔진 모르겠지만 자신들의 그 법칙을 지켜야 한다는 그 뭔가 금기적인 설정이 너무 좋아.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건지 뭔가 무슨 이유에서든지 그들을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뭔지 그냥 단순히 전통이라 지키려고 하는 건지 그 상상할 수 있게 되잖아. 그 멘트도 마냥 아, 네 들어오세요 라고 안 하고 야 그럼 들어와봐 이렇게 해도 그걸 쳐준다는 게 <laughs> 거기서는 되게 또 헐렁하게 듣기 좋을 대로 해석하고 넘어가는 그, 그 간격도 너무 웃기지 않아요? 고대 시절의 뱀파이어들은 그렇게 쓰면 안 들어갔을 것 같아. 고대 진짜 예전 찐 조상 뱀파이어들은 진짜로 아 들어오세요 해야만 진짜 들어와가지고 피 다 빨아먹고 그랬을 것 같은데 요즘 현대 뱀파이어 놈들, 근현대 뱀파이어들은 들어와 보단지 이렇게만 말해도 어 들어오랬다? 들어오랬어 이러고 들어가는 그, 그게 너무 좋아. 근데 이 영화가 그걸 적극 살려줘서 난 개인적으로 너무 감동이었어. 음, 아무튼 처음에는 백인들끼리만 있었기 때문에 그 클럽에서 못 들어가고 입밴을 당했지만 이게 웬걸 그 흑인 클럽 안에 유일한 백인이 한 명 있었던 겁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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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할아버지가 흑인이었어가지고 백인들 사이에서 무시당하고 어쩌다 보니 흑인들과 같이 자랐을 걸로 추측되는 메리 씨. 메리가 물린 거야. 근데 메리는 이미 거기 손님이었기도 했고 이제 좀 거기 다 아는 사람들이기도 하니까 야, 나 들어가도 돼? 하면 이제 거기 이제 앞에 지키던 가드가 어? 들어와? 왜, 왜 물어보고 난리? 이러고 들어가서 으! 사람들을 물고 다니면서 손님들이 밖으로 귀가하는 와중에 또 이제 막 물어가지고 뱀파이어 쪽 숫자가 막막 늘어나게 되는 거죠. 너무 재밌다. 그리고 뱀파이어들이 세미를 데려가고 싶어하는 동시에 그 세미네 사람들을 다 죽이고 싶어해요. 근데 사실 죽인다기보다도 그 사람들 말한 거 들어보면 모두 그냥 뱀파이어를 만들고 싶어해. 그래야 자기들과 유대감을 느낄 수 있다 이거야. 근데 그 사람들 그걸 원할까? 안 물어본 거 아니야? 근데 어쩔 수 없어. 뱀파이어들은 그거를 구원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런 부분이 약간 미드소마 같지 않으세요? 상대방은 원하지도 않았는데 너네는 죽어야 해. 죽어서 뱀파이어 되면 얼마나 신세계인지 아니? 이러면서 <laughs> 우리는 모두 하나야. 우리는 다 너무 사랑해. 아, 너무 웃기네. 그러면서 이제 그 클럽 안에 꽁꽁 이제 가둬가지고 어찌해야지 어찌해야지 이렇게 고민하는 세미네들을 꼬시려고 밖에서 막 플래시몹을 해요. 되게 정성스럽게. 근데 또 그것이 음악적 장관이다. 앞선 그 롱테이크 씬만으로도 이미 꺽 하고 배불렀는데 뒤이어서 또 보여주니까 클럽 안이나 클럽 밖에는 아주 핫플이야. 처음에 그 백인 패거리들의 리더가 아일랜드인인 걸로 드러나거든요. 근데 그 천구백삼십이 년에 아일랜드 사람들도 인종차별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사실 백인이면 딱히 그런 게 없는 거로 생각했는데 극중에서 그 아일랜드인을 두고 막 white nigger 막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런 배경의 캐릭터가 아일랜드 전통춤과 전통 노래를 부르니까. 그리고 그 클럽 안에서의 상황과 비슷하게 백인이라든지 흑인이라든지 동양인이라든지 다양한 사람들이 그 음악에 맞춰 춤추고 이렇게 되게 즐기는 모습이 어 진짜 자유로워 보인다. 진짜 그 아까의 그 모습과 되게 비슷한 듯 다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이쪽 씬에서 뭔가 좀 더 오싹함이 있는 동시에 좀 더 울컥하기도 했던 거는 어쨌든 이들은 이제 더는 인간이 아니게 되고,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이 아니게 되고 뱀파이어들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사회의 모든 억압과 편견을 벗어던지고 인종 대통합해서 이제 We are the world 하는 뭔가 그런 의식 같은 느낌도 들고 뱀파이어인지 좀비인지 되게 뭔가 아무튼 피칠갑하고 있는 애들이 막 활짝활짝 웃으면서 이러고 있는 것이 어느 순간 그들의 논리가 또 이상하게 저는 약간 또 홀리는 거예요. 저 미드소마 볼 때도 그랬거든요. 제가 멘탈이 약해서 그런가 그 사람들의 이런 말에 되게 쉽게 귀가 팔랑대. 아니 왜냐면 뱀파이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영원히 늙지 않고 사는 거잖아. 그럼 이제 따져봤을 때 이 커뮤니티는 어, 평생 인종차별도 없고 건강 문제도 없고 그냥 서로 진짜 의지하면서 이제 가족끼리 사는 거야. 그럼 나는 뭘 위해 버티고 사는 거지 인간으로서? 라는 생각을 한 십 초 정도 <laughs> 했었는데 여기서 바로 마지막 포인트를 이어가 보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좋아하는 영화들의 특징이 주인공 외의 캐릭터들의 입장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게 되는 거거든요. 뭐 어쨌든 더는 인간이 아니게 됐지만 저 뱀파이어가 예전에는 아일랜드인이었다고도 하고 막 뱀파이어 수들이 늘어나면서 흑인 출신이었던 <laughs> 뱀파이어도 생긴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이 또 이제 흑인을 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거 정말 돌고 도는구나. 그러니까 저는 이 주인공 내 숙적으로 단순히 일반적인 백인을 설정하지 않는 게 좋았어요. 단순하게 그냥 멍청한 케이케이케이 이런 백인 우월주의자라든지 당시에 정말 보통의 백인들이 흑인이라는 이유로 그런 린치를 가한다 이런 설정이어서 뻔하게 보이지 않게 하는 게 좋았달까? 그래서 저는 그 뱀파이어들이 되게 절박하게 그리고 뭔가 집착적으로 아, 나 이 사람들 다 뱀파이어로 만들어야 돼. 우리랑 같이 살자. 우리 다 사랑해. 이렇게 하는 이유도 그렇게 전도하는 이유조차도 인간 사회에서 어떤 그런 핍박당하는 고통을 겪어봤기 때문에 아, 뱀파이어가 되면 진짜 얼마나 편한지라는 마음으로 약간 정말 진짜 진심으로 구원하려고 한다는 것처럼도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그 결말까지도 진짜 탄탄하게 마무리되는 게 좋았는데 마침내 독립해가지고 결국은 가수로 성공해버린 우리 샘이 쿠키에서는 막 할아버지가 되어서 또 막 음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이 영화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그 쿠키에서조차 디테일을 놓치지 않더라고요. 공연이 끝났는데 어떤 손님들이 아, 좀만 더 있다 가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본대, 직원이. 그러니까 샘 입장에서 어 그래 들어오시라고 해 이렇게 말을 해. 나 거기까지만 해도 생각을 못했는데 대박 대박 뱀파이어를 초대한 거지. 그래 들어오자. 하나도 늙지 않는 채로 등장한 뱀파이어들. 근데 묘하게 <laughs> 패션이 개촌스러워. 취향이 아직 천구백삼십 년대 그때로 머물러져 있는 건지. 아무튼 오랜만에 만났긴 했지만 뱀파이어들이 여즉 세미에게 flirting을 하는데 그거를 듣고 세미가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나는 그런 끔찍한 사건이 있긴 했지만 그때 그 클럽에서 음악하고 놀고 일했던 게 아직도 되게 좋은 추억이다 이러는데 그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망라하던 순간 진짜 나도 나도 스크린 밖에 있는 나도 막 진짜 명예 흑인이 된다고 느낄 정도로 엄청 감화됐던 그 씬. 그래서 세미의 그 말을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보자면 물론 이런저런 정말 족같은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화려하게 어떻게 보면 데뷔했던 그 정말 그 순간 하나로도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닐까. 우리가 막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진짜 맨날 개같이 일하면서도 한 번 여행 갔다 오고 한 번 정말 뭐 사람들 때문에 행복하고 이런 순간이 있으면 그 기억으로 우린 계속 살아간다 하잖아요. 그런 기억 때문에 계속 돈 벌고 그런 기억 때문에 어, 상사 안 패고 나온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인간은 그런 것이 아닐까. 그래서 씨너스의 결론은 어, 이제껏 쉽게 보지 못한 방식으로 흑인 문화를 말아줬다. 깨알 디테일들이 살아있어서 너무 좋았다. 시대상도 잘 살리고 미장센도 좋았다. 음악도 말할 것도 없었고. 아, 진짜 역대급으로 긴 리뷰였다. 그래서 씨너스랑 해피엔드 둘을 굳이 비교해보자면요. 그냥 개인적인 어떤 기존의 취향, 감성은 해피엔드가 조금 더 좋았던 것 같고 어떤 제가 환장하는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완성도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씨너스가 더 기억에 남는 것 같긴 합니다. 저처럼 씨너스나 해피엔드 재밌게 보신 선배님들 계시다면 댓글로 저처럼 감상 공유해주시면 정말 고맙겠다. 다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화를 보고 함께 이야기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어, 기운 없어.